혜인이 지난 주말에 뭐 했어?
나는 오랜만에 가족 다 같이 해서 밥 먹었어. 언니는?
어, 너무 부럽다. 나는 본가에 내려갔는데도 너무 바빠서 그냥 방에 들어가서 일만 한 것 같아.
음, 맞아. 성인이 되고 나니까 가족 다 같이서 시간을 보내는 게 더 많이 어려워진 것 같기도 해.
이런 얘기 하니까 가족 생각이 많이 난다. 너는 어때?
어, 가족 하면은 난 헌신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 근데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은 어머니께서 혼자 되게 힘들게 일하셨던 기억들이 많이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커서 어머니께 돈으로 효도해야겠다. 부모님께 돈으로 뭔가 좀 더 많이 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지금 내가 하는 전공이나 이런 걸 생각해 보니까 <laughs> 돈으로 효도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은 거야. 근데 나는 가정 안에서 믿음의 일 세대이기도 하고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와 그런 사랑을 또 전하는 것이 진정한 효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어, 맞아. 나도 질문을 듣자마자 헌신이 떠올랐어. 내가 최근에 학교에서 공연을 했는데 거기 재혼가정이 나오거든. 거기 엄마 아빠가 자신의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서 공사장에서 또 간병인으로 엄청나게 일을 하시는데 헌신이 많이 떠올랐어. 우리 부모님도 나랑 내 동생이 없었으면 우리한테 들어갔을 돈으로 더 잘 먹고 더 잘 사셨을 것 같은데, 음, 우리 때문에 좀 더 우리에게 헌신하시지 않나 생각이 들어. 말로는 아이고 귀여운 딸 있어서 좋지 하시지만 우리가 없었으면 엄마 아빠가 더 멋진 삶을 사시지 않았을까?
혜인이가 말한 연극 나도 봤는데 너무 좋았어. 연극 마지막쯤에 큰 지진이 나서 딸이랑 아빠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딸이 아빠한테 아빠 나 미워하면 안 돼 라고 하니까 아버지께서 한 대사가 되게 기억에 남아. 아버지께서 내가 너를 어떻게 미워해. 애초에 그런 방법을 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 그래서 부모가 자식한테 헌신하는 측면도 분명히 있지만 마냥 그렇게 헌신하고 이바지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자식을 통해서 부모가 충만한 사랑을 느끼는 측면도 있지 않을까 싶어.
나는 지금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긴 했는데 아직 그 신혼이다 보니까 가족하면 이제 부모님이 더 많이 떠오르거든. 근데 이제 부모님과의 가족의 관계를 <laughs> 생각을 해보면 솔직히 어려웠던 기억밖에 안 나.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이엠에프가 있으면서 아버지의 사업이 어려워졌고 수십 년간 가족 각자가 각자 생계를 책임지면서 열심히 어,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 도왔거든. 게다가 또 이제 어머니께서 교회를 개척하시는 바람에 나는 당연히 그 교회에 이제 일원이 돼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래서 이제 내가 옛날에 가족에 대해서 가졌던 어떤 초상은 되게 부정적인 거에 가까웠던 것 같아. 나를 약간 옥죄는?
어, 근데 요즘 들어서 드는 생각은 어찌 되었건 그 바운더리를 유지해주는 가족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고 새로운 가정까지 꾸릴 수 있었구나. 요즘은 그 부정적인 마음이 긍정적으로 많이 변화한 것 같아.
맞아. 나도 예전에는 괜히 가족을 원망하고 미워할 때가 많았는데 요즘은 가족이 있어서 좋은 점을 더 느끼게 돼. 가족한테 정신적으로 의지하기도 하고 가족 덕분에 더 성숙해졌다고 느끼기도 하고.
그만큼 가족이 되게 소중한 존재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당연하다고 느낄 때가 많은 것 같아. 나는 집 밖에선 되게 잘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집에 들어가면 그만큼 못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많이 미안할 때도 많아.
음, 그래도 가족을 사랑하는 혜인이만의 방식이 있지 않을까? 가족을 사랑하는 너만의 방식은 뭐야?
어, 나는 가족을 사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책임감이라고 많이 느껴왔던 것 같아. 어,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정말 생활비 열심히 벌었고 대학 등록금 벌었고 또 어머니가 개척하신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 많이 했고 어, 요즘은 우리 어머니 또 연로하셨는지 어머니 말씀 들어드리면 그렇게 감동을 하더라고. 최근에는 어머니 얘기 좀 들어드리고 아유 그래 엄마가 힘들었겠다. 엄마가 진짜 고생했지. 이 정도 말씀드렸을 뿐인데 다음날에 문자가 오신 거야. 너무 고마웠다고 얘기 들어줘서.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책임감의 한 부분인 것 같아.
맞아. 나는 원래 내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많이 들으려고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가족 앞에서는 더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 세상에는 내가 느끼기엔 자신의 말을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그리고 자신의 말을 들어줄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음, 난 아까 말했듯이 집에서 혼자 교회를 다니고 있거든. 어, 그래서 가족한테 복음을 전하고는 싶지만 그게 가족에게 더 쉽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뭔가 내가 가족을 사랑하는 방법들은 가족과 최대한 시간을 보내는 방법인 것 같아. 뭐 부모님과 식사도 한 번 더 하고 또 굳이 안 내려가도 되지만 집에 한 번 더 내려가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이런 게 내 사랑의 방식인 것 같고 그러다 보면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들이나 이런 삶들도 열릴 것 같고.
나도 가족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해. 동생이 고삼이고 내가 대학을 멀리 다니다 보니까 네 명이서 같이 밥을 먹는 시간이 너무 없더라고. 그래도 같이 끼니를 함께 한다는 게 난 엄청 큰 사랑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우리 가족한테 더 많은 관심을 가지려고 해. 밥을 먹고 나면 아빠는 야구를 보러 가고 엄마는 방에서 드라마를 보는데 나도 그때 내 방 들어가서 핸드폰 하는 것보단 같이 아빠랑 야구 보고 또 엄마랑 같이 드라마 보고 난 이런 게 되게 큰 사랑이라고 생각해. 나는 K 장녀여가지고 되게 막 쿨한 척하지만 그런 내가 이렇게 같이 엄마 아빠한테 사랑을 나누는 것만으로 난 되게 큰 사랑이라고 생각해.
나는 혜인이처럼 장녀는 아니지만 되게 무뚝뚝한 성격이라 가족한테 표현을 잘 못해. 그래서 그냥 나 혼자서도 잘 살려고 하는 것 같아. 고등학교 때부터 기숙사에 살았고, 대학에 오면서도 가족이랑 물리적으로 떨어지면서 그냥 걱정 끼칠 일을 안 만들려고 해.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그런 느낌? 오히려 우리 엄마는 내가 연락하면 웬일로 연락을 했냐고 무슨 일 있냐고 걱정을 하셔.
근데 지원이가 말한 그런 방식이 굉장히 효도긴 해. 나도 내 딸이 서울대 가서 자기 할 일 막 기깔나게 잘하면 아, 난 너무 기쁠 것 같아.
어, 난 아내를 사랑하는 방식으로 우리 부부관계와 가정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가치가 무언가를 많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이를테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돈이라는 건데, 어, 신혼부부가 돼보니까 정말 돈이 중요하더라고. 그럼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부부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가 태어나더라도 아이에게 물질적으로 완전 풍요롭게 해주지 못할 수도 있고 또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항상 퇴근하고 들어와서는 아이에게 하루 있었던 이야기를 듣고 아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그 다음에 아이의 귀에다 꼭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하나님이 널 사랑하고 아빠 엄마가 널 많이 사랑한다. 어, 이런 핵심적인 가치가 우리를 하나의 더 중요한 가정으로 묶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
어, 그렇게 말만 들어도 미래에 내가 꾸릴 가정에 대해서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너는 어때? 너는 미래에 어떤 가정을 꾸리고 싶어?
아, 사실 나는 좀 설교할 때나 남자들끼리 얘기할 때 항상 남자들이 문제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려고 하거든. 내가 이렇게 조금 목회를 하면서 봐도 가정에서 여성의 문제인 경우는 많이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남성들에게 우리가 진짜 중요한 존재다. 우리만 잘하면 가정이 너무 안전하고 우리가 망가지면 가정이 전부 망가지니까 우리 스스로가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 본능대로 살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가 내면의 복음이라고 하는 중요한 가치를 받아들이고 우리 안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푹 적셔지고 우리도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가정을 사랑하고 자녀를 양육하고 또 남편으로서 해야 되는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
나는 가족끼리 함께하는 다 같이 가는 그런 여행을 많이 다녀보고 싶어. 추억도 많이 쌓고. 그리고 미래 배우자랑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 사랑을 아이들이 많이 보고 자랐으면 좋겠어. 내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딸 쌍둥이에 아들 하나 이렇게 셋을 낳는 게 내 바람이야.
음, 딸 쌍둥이 아들 하나? 야, 근데 아들 쌍둥이에 아들 하나 해주고 아들 세 명이면 어떡해?
아, 그런 말 하지도 마. 진짜 싫어. 아무튼 나는 성격이 되게 급하고 했던 말을 또 하는 걸 되게 되게 싫어해. 하지만 우리 아이한테만큼은 얼마나 느리게 말하든 그걸 다 기다리고 또 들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고 싶어. 그리고 내 미래의 가정을 꾸린다면 로망 중 하나가 같이 가정 예배를 드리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셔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게 진짜 꼭 꿈이야.
나도 혜인이처럼 약간 내 가정에서의 로망이 가정예배야. 그래서 아이들이 자라면서 당연하게 우리 집은 가정예배 드려. 이런 생각과 이런 마음들을 또 가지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는 결혼은 조금 일찍 하고 싶은데 자녀는 늦게 가지고 싶어. 자녀를 가지게 되면은 두 부부의 뭔가 삶의 목표나 삶의 여정이 사실 자녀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부부 둘이서 뭔가 같이 또 꿈도 꾸고 많은 것들도 이뤄나가고 이런 시간들을 꼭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결혼은 일찍이 돼 자녀는 그래도 조금 늦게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
음, 나는 종현 오빠랑 반대로 결혼은 늦게 하고 아이는 빨리 갖고 싶어. 아이랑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났으면 좋겠어.
지금까지 다들 미래 가족 계획을 말할 때 아이를 낳는 걸 전제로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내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생명체라는 건 사물과 다르게 온전한 통제의 영역에 둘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온전한 방임의 영역에 둘 수도 없다고 생각해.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데 내가 그런 균형을 잘 잡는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이 들어. 내 마음대로 자라지 않는 아이를 봐도 정말 충분한 사랑을 줄 수 있을까? 나는 내 마음에는 그렇게까지 사랑이 넘치지 않는다고 생각해.
맞아. 가정은 가볍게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장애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에 대해서도 자주 생각해. 그런데 대다수의 부모들은 자신이 낳을 아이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지는 않는 것 같아. 물론 장애가 무조건적으로 나쁘다거나 잘못됐다고 말하는 건 당연히 아니야. 그치만 많은 부모들이 자신의 아이가 소위 말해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태어날 것을 기대하니까.
지우 말을 듣고 나니까 나도 뭔가 가족에 대해서 좀 더 무겁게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
오늘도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
아유, 나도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눈 덕분에 집에 가서 아내를 한 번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얻게 된 것 같아.
음, 나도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연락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사랑한다는 연락은 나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안부 연락 정도는 해볼게. 다음에 다른 주제로 또 이야기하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